모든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으려 하는 것은 모래로 탑을 쌓는 것과 같다. 부처님께서 남기신 이 말씀처럼 우리는 때때로 불가능한 일에 마음을 쏟으며 지쳐갑니다. 상대를 바꾸려 애쓸수록 내가 더 무너지고 말을 전할수록 더 말이 통하지 않는 경험. 내가 잘못한 건가, 내가 부족한 건가 하는 자책이 밀려옵니다. 관계 속에서 느끼는 이 막막함, 이 피로감, 이 죄책감. 상대의 마음을 돌리고 싶은데 오히려 내 마음만 상하고 이해시키려 할수록 더 멀어지는 것 같은 그 허무함. 분명 좋은 의도로 시작했는데 끝에 가서는 왜 이렇게 지쳐 있는지 모르겠는 그 순간들. 이런 번뇌, 누구나 한 번쯤 겪어보셨을 겁니다. 가족 사이에서도, 가까운 사람 사이에서도, 심지어 나 자신과의 관계에서도 느껴지는 이 답답함. 하지만 여기 희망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미 이천오백 년 전 이 고민을 꿰뚫어 보셨습니다. 인간관계의 본질과 그 속에서 평화를 찾는 길을 명확히 제시하셨습니다. 오늘 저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네 가지 핵심을 전하고자 합니다. 첫째, 인연의 결이 다름을 인정하는 지혜입니다. 둘째, 바꾸려는 집착에서 벗어나는 법입니다. 셋째, 무심으로 경계를 세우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를 먼저 지키는 자비의 참된 의미입니다. 이 네 가지를 이해하고 받아들일 때 관계 속에서 느끼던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가르침이 마음에 닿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관세음보살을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관계에도 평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이제 함께 부처님의 지혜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관계 속에서 우리가 가장 먼저 마주하는 질문은 이것입니다. 왜 저 사람은 내 말을 이해하지 못할까? 왜 저 사람은 저렇게 행동할까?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런 생각이 뒤따릅니다. 내가 조금만 더 잘 설명하면, 내가 조금만 더 노력하면 상대가 달라질 것이라는 기대. 하지만 그 기대는 번번이 무너지고 우리는 좌절합니다. 상대를 바꾸려는 마음의 밑바닥에는 은밀한 믿음이 깔려 있습니다. 내 방식이 옳다는 것, 내 생각이 더 합리적이라는 것, 상대도 나처럼 생각하고 행동해야 한다는 것. 이 믿음은 너무나 당연해 보여서 우리는 그것이 집착인 줄도 모릅니다. 그저 상대가 변하지 않는 것이 답답할 뿐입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 당연함의 뿌리부터 흔드십니다. 잡아함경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일체 중생 각유차별업. 모든 중생은 각자 다른 업을 지니고 있다는 뜻입니다. 업이란 과거로부터 쌓아온 행위의 씨앗이며 그 씨앗은 저마다 다른 토양에서 다른 시기에 싹을 틔웁니다. 어떤 이는 빨리 깨닫고 어떤 이는 천천히 깨닫습니다. 어떤 이는 이 생에서 변화하고 어떤 이는 다음 생에서야 변화합니다. 이것은 우열의 문제가 아닙니다. 단지 업의 무게와 성숙의 시기가 다를 뿐입니다. 법구경 백육십삼 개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 업대로 가는 것이 중생의 길이다. 각자의 과보는 제 업을 따라간다는 인과의 법칙입니다. 내가 아무리 원한다 해도 상대의 업을 대신 소화해 줄 수는 없습니다. 마치 배고픈 사람을 위해 내가 밥을 먹어줄 수 없듯이 상대의 깨달음을 내가 대신 얻어줄 수는 없습니다. 각자의 길은 각자가 걸어야 합니다. 이 가르침은 우리에게 깊은 위안을 줍니다. 상대가 변하지 않는 것이 내 잘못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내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인연의 때가 아직 오지 않은 것입니다. 씨앗이 싹트려면 적절한 온도와 습도와 햇빛이 필요하듯 사람도 변화하려면 내면의 조건이 갖춰져야 합니다. 그 조건을 억지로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부처님께서는 모든 중생을 똑같이 대하셨을까요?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의 근기에 따라 다르게 설법하셨습니다. 이것을 대기설법이라 합니다. 어떤 이에게는 무상을 말씀하시고 어떤 이에게는 자비를 말씀하시고 어떤 이에게는 공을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사람마다 이해의 그릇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같은 비를 내려도 작은 그릇은 조금 담고 큰 그릇은 많이 담습니다. 부처님조차도 상대의 그릇을 존중하셨습니다. 증이라 함경에서는 인연의 조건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인연 화합의 조건이 갖춰지지 않으면 억지로 관계를 맺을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씨앗과 흙과 물과 햇빛이 모두 갖춰져야 싹이 트듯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만남의 조건이 필요합니다. 그 조건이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억지로 관계를 끌고 가려 하면 그것은 번뇌만 낳을 뿐입니다. 마치 겨울 땅에 억지로 씨앗을 심는 것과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강물은 제 흐름을 갖고 있다고. 산에서 시작된 물줄기는 계곡을 따라 굽이굽이 흐르다가 결국 바다로 갑니다. 그 흐름을 거스를 수는 없습니다. 역류시키려 하면 물은 넘치고 땅은 무너집니다. 사람의 인연도 마찬가지입니다. 각자의 인연은 제 흐름과 속도를 갖고 있습니다.
그 흐름을 존중하지 않고 내 뜻대로 바꾸려 하면 관계는 무너지고 마음은 상합니다. 상대와 나의 업이 다르고 인연의 결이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는 순간 무언가 내려놓아집니다. 바꾸려던 그 마음, 설득하려던 그 노력, 이해시키려던 그 집착이 조용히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평온이 찾아옵니다. 이것이 지혜의 시작입니다. 다름을 인정하는 것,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것. 하지만 여전히 마음 한편에 질문이 남습니다. 그렇다면 왜 나는 그토록 상대를 바꾸려 했을까? 그 마음의 뿌리는 무엇일까? 이제 그 집착의 본질을 깊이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바꾸려는 마음, 그 뿌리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하나의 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상대를 바꾸려는 마음은 결국 내 기준을 관철시키려는 아집의 다른 이름입니다. 내가 옳고, 내 방식이 더 낫고, 내 생각이 더 합리적이라는 믿음. 이것이 바로 집착의 본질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선이라고 부르지만 부처님께서는 이것을 번뇌라고 부르십니다. 금강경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응무소주 이생기심, 머무는 바 없이 마음을 내라는 뜻입니다. 특정한 생각에 고착되지 말고 특정한 방식에 집착하지 말라는 가르침입니다. 내 생각이 옳다고 여기는 순간 우리는 이미 그 생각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머무름이 바로 괴로움의 시작입니다. 상대가 달라지지 않아서가 아니라 내가 내 생각에 붙잡혀 있어서 괴로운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은 원숭이와 같아서 이 가지 저 가지로 끊임없이 옮겨 다닌다고. 하지만 집착이 생기면 그 원숭이는 한 가지에 붙잡혀 움직이지 못합니다. 내 생각이 옳다는 집착, 상대가 이래야 한다는 집착이 바로 그 원숭이를 붙잡는 올가미입니다. 그 올가미를 풀어야 자유로워집니다. 법구경 첫 게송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든 법은 마음이 근본이요, 마음이 주인이며 마음으로 이루어진다. 관계 속에서 느끼는 괴로움도 결국 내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상대의 말이나 행동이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을 받아들이는 내 마음이 문제입니다. 상대를 바꾸려는 마음, 상대가 달라지기를 기대하는 마음, 그 마음이 번뇌를 만들어냅니다. 유마경에서는 더욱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타인을 바꾸려는 것은 번뇌의 연장일 뿐이라고. 진정한 수행은 밖을 향하는 것이 아니라 안을 향하는 것입니다. 타인의 마음을 돌리려 하기 전에 먼저 자신의 마음을 다스려야 합니다. 상대의 행동을 고치려 하기 전에 먼저 내 마음의 반응을 살펴야 합니다. 이것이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수행의 방향입니다. 부처님께서는 탐, 진, 치 삼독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바꾸려는 마음 속에는 이 세 가지 독이 모두 숨어 있습니다. 탐욕은 상대가 내 뜻대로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분노는 상대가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느끼는 좌절과 짜증입니다. 어리석음은 상대를 바꿀 수 있다고 믿는 착각입니다. 특히 진, 분노는 아주 미묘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겉으로는 상대를 위한다는 명분이지만 속으로는 상대가 내 기준에 맞지 않는다는 불만입니다. 팔정도의 첫 번째가 정견, 바르게 보는 것입니다. 바르게 본다는 것은 있는 그대로 본다는 뜻입니다. 내 눈에 비친 상대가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상대를 보는 것입니다. 내 기준으로 재단한 상대가 아니라 그 사람 자체를 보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모습이 아니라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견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대부분 내 생각의 필터를 통해 상대를 봅니다. 그래서 있는 그대로를 보지 못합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무아의 지혜는 여기서도 빛을 발합니다. 내가 옳다는 생각도 고정된 실체가 아닙니다. 나의 옳음도 조건에 따라 변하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내 생각도 바뀝니다. 상황이 달라지면 내 기준도 달라집니다. 그런데 왜 지금 이 순간에 내 생각을 절대적 진리인 것처럼 여기는 걸까요? 그것이 바로 아집입니다. 고정된 나라는 실체가 있다고 믿는 착각입니다. 하지만 여기 희망이 있습니다. 내가 지금 상대를 바꾸려 하고 있구나 하고 알아차리는 순간 이미 반은 놓아낸 것입니다. 알아차림 자체가 집착으로부터의 한 걸음 물러남입니다. 아, 내가 지금 내 기준을 강요하고 있구나. 아, 내가 지금 상대의 다름을 인정하지 못하고 있구나. 이렇게 알아차리는 순간 그 집착의 힘은 약해집니다. 알아차림은 그 자체로 치유입니다. 집착의 뿌리를 이해했다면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살펴볼 차례입니다. 바꾸려는 마음을 내려놓았다면 그 다음은 무엇일까요? 안 맞는 사람과는 어떻게 관계를 맺어야 할까요? 부처님께서는 무심이라는 지혜를 말씀하십니다. 무심. 이 단어를 듣는 순간 많은 분들이 오해합니다. 무심을 무관심이나 냉정함으로 여깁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무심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무심은 집착 없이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반응하되 흔들리지 않는 마음입니다. 상대를 대하되 상대에게 휘둘리지 않는 마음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무심입니다. 화엄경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마음이 평등하면 세계가 평등하다. 세상이 평온해서 내 마음이 평온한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이 평온하기 때문에 세상이 평온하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가 변해서 관계가 편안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이 평정을 찾을 때 관계도 평온해집니다. 이것이 화엄경이 전하는 유심의 가르침입니다. 중아함경에서는 사념처를 말씀하십니다. 몸과 느낌과 마음과 법을 관찰하여 흔들리지 않는 수행법입니다. 특히 감각적 접촉에 대한 가르침이 중요합니다. 육근과 육경이 만날 때 그 접촉에서 번뇌가 일어납니다. 상대의 말을 들을 때, 상대의 행동을 볼 때 그 순간 내 마음이 요동칩니다. 하지만 사념처를 수행하는 이는 그 접촉을 알아차리고 거기에 휘말리지 않습니다. 마음을 지킵니다. 이것이 무심의 실천입니다. 접촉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접촉 속에서도 평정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잡아함경에서 부처님께서는 명확히 말씀하십니다. 나와 맞지 않는 이는 인연이 다를 뿐이라고. 선과 악의 문제가 아닙니다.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닙니다. 단지 인연의 차이일 뿐입니다. 물과 기름이 섞이지 않는다고 해서 물이 나쁘고 기름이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저 성질이 다를 뿐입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맞지 않는다고 해서 누군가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저 인연의 결이 다를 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사무량심을 말씀하셨습니다. 네 가지 한량없는 마음입니다. 자비와 연민과 기쁨, 그리고 평등심입니다. 많은 이들이 앞에 세 가지만 기억하고 네 번째를 잊습니다. 하지만 사, 평등심이야말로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입니다. 평등심은 버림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모든 이에게 똑같이 집착하지 않는 것입니다. 가까운 이에게만 자비를 베푸는 것이 아니라 먼 이에게도 평등하게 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나를 해치는 이에게까지 집착하지 않는 것입니다. 경계를 세우는 것은 냉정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혜입니다. 거리를 두되 미워하지 않고 멀어지되 원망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심으로 경계를 세우는 법입니다. 상대와 물리적 거리를 두는 것은 심리적 평화를 가져옵니다. 자주 만나지 않아도 됩니다. 깊이 관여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예의를 지키고 필요한 만큼만 대하면 됩니다.
이것은 상대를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지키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이런 비유를 드셨습니다. 텅 빈 배는 파도가 쳐도 흔들리지 않는다고. 무거운 짐을 가득 실은 배는 작은 파도에도 기울지만 빈 배는 큰 파도에도 가볍게 떠 있습니다. 집착 없는 마음이 바로 그 빈 배와 같습니다. 상대의 말과 행동이라는 파도가 쳐도 그것을 내 안에 싣지 않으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상대의 부정적 에너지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내 마음은 평온을 유지합니다. 선정수행에서 말하는 공선삼매가 있습니다. 공함에 머무는 삼매입니다. 고요한 호수처럼 반응하지 않는 평정입니다. 누군가 돌을 던져도 호수는 잠시 물결이 일었다가 다시 고요해집니다. 호수가 돌에게 화를 내지 않습니다. 호수가 돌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저 일어난 물결을 자연스럽게 가라앉힐 뿐입니다. 우리의 마음도 그와 같아야 합니다. 상대의 말에 잠시 마음이 흔들려도 다시 고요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무심은 상대를 외면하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에게 집착하지 않는 것입니다. 상대를 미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에게 휘둘리지 않는 것입니다. 이 차이를 이해할 때 우리는 비로소 건강한 경계를 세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경계 안에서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마음 한편에 걱정이 남습니다. 이렇게 경계를 세우고 거리를 두는 것이 혹시 이기적인 것은 아닐까? 자비롭지 못한 것은 아닐까? 이제 마지막으로 진정한 자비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자비에 대한 가장 큰 오해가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자비를 무조건 참고 베푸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를 희생하고, 나를 낮추고, 나를 내어주는 것이 자비라고 여깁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자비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자비는 나를 먼저 돌보는 데서 시작됩니다. 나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타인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자비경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자신을 먼저 사랑하듯 타인을 사랑하라. 순서를 보십시오. 자신이 먼저입니다. 타인이 먼저가 아닙니다. 자기 자비가 타인 자비의 근간입니다. 내가 나를 소중히 여기지 않으면서 타인을 진정으로 소중히 여길 수 없습니다. 내가 나를 돌보지 않으면서 타인을 제대로 돌볼 수 없습니다. 이것은 이기심이 아닙니다. 이것은 지혜입니다.
법구경 백육십육 개에서 부처님께서는 명확히 말씀하십니다. 남을 위해 자신을 해치지 말라. 타인을 돕는다는 명분으로 자신을 희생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나를 무너뜨리면서까지 타인을 세우는 것은 자비가 아닙니다. 그것은 집착이거나 두려움입니다. 착한 사람으로 보이고 싶은 욕심이거나 미움받을까 두려운 마음입니다. 진정한 자비는 나와 타인 모두를 존중합니다. 어느 한쪽을 희생시키지 않습니다. 균형을 잃은 자비는 오래 지속될 수 없습니다. 대지도론에서는 자비의 네 단계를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 나 자신입니다. 두 번째는 가까운 이들입니다. 세 번째는 중립적인 존재들입니다. 네 번째가 원수입니다. 보십시오. 나 자신이 첫 번째 대상입니다. 자비는 나로부터 시작하여 점점 확장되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모든 이를 똑같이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그 사랑을 조금씩 넓혀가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어떠셨습니까? 부처님께서도 먼저 자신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하셨습니다. 적절히 드시고, 적절히 쉬시고, 적절히 수행하셨습니다. 과도하게 고행하시다가 쓰러지신 후 중도를 깨달으셨습니다. 자신의 몸을 돌보지 않고서는 깨달음도 중생제도도 불가능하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수행자의 기본은 자기 돌봄입니다. 자신을 돌보는 것이 나태함이 아니라 수행의 일부입니다. 부처님께서 이런 비유를 드셨습니다. 연등불의 비유입니다. 자신의 등불이 꺼지면 타인을 비춰줄 수 없다고. 내가 어둠 속에 있으면서 어떻게 타인에게 빛을 줄 수 있겠습니까? 내 등불이 환하게 타오를 때 비로소 주변을 밝힐 수 있습니다. 내가 지쳐서 쓰러지면 나도 타인도 함께 어둠에 빠집니다. 하지만 내가 건강하고 평온하면 그 평온이 자연스럽게 주변으로 퍼져갑니다. 유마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신을 조복하는 것이 가장 어려운 수행이라고. 타인을 변화시키는 것보다, 세상을 바꾸는 것보다 자신을 다스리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가장 중요한 수행입니다. 관계에서 나를 지키는 것, 그것은 이기심이 아닙니다. 그것은 수행입니다. 내 마음을 지키고, 내 평화를 지키고, 내 건강을 지키는 것. 이것이 바로 자비의 시작입니다. 나를 소중히 여기지 않으면 자존감이 무너집니다. 자존감이 무너지면 관계도 무너집니다. 내가 나를 함부로 대하면 타인도 나를 함부로 대합니다. 하지만 내가 나를 존중하면 타인도 나를 존중하게 됩니다. 건강한 경계는 건강한 관계를 만듭니다.
나를 지키는 것이 타인을 밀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건강하게 함께할 수 있는 토대를 만드는 것입니다. 안 맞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나를 지키는 것, 이것은 죄가 아닙니다. 나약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용기입니다. 지혜입니다. 자비입니다. 나 자신에 대한 자비입니다. 그리고 그 자비로부터 진정한 평화가 시작됩니다. 관계의 평화도 마음의 평화도 모두 나를 소중히 여기는 데서 시작됩니다. 이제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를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관계 속 번뇌로부터 벗어나는 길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나와 안 맞는 사람을 바꾸려 하지 말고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그 지혜를 네 가지로 나누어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그 핵심을 다시 한번 되새겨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인연의 결이 다름을 인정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중생은 각자 다른 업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 업의 무게와 성숙의 시기가 저마다 다릅니다. 이것은 우열의 문제가 아니라 차이의 문제입니다. 그 다름을 인정하는 것이 지혜의 시작입니다. 강물이 제 흐름을 가지듯 사람도 각자의 인연을 따라갑니다. 두 번째, 바꾸려는 집착을 내려놓으라는 것이었습니다. 상대를 바꾸려는 마음은 번뇌의 뿌리입니다. 그 안에는 내 기준을 관철시키려는 아집이 숨어 있습니다. 금강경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머무는 바 없이 마음을 내야 합니다. 있는 그대로 보는 정견을 길러야 합니다. 집착을 알아차리는 순간 이미 반은 놓아낸 것입니다. 세 번째, 무심으로 경계를 세우라는 것이었습니다. 무심은 무관심이 아니라 집착 없는 평정심입니다. 반응하되 흔들리지 않고 대하되 휘둘리지 않는 마음입니다. 거리를 두되 미워하지 않고 멀어지되 원망하지 않는 것입니다. 텅 빈 배가 파도에도 흔들리지 않듯 집착 없는 마음은 평온을 유지합니다. 네 번째, 진정한 자비는 나를 먼저 지키는 것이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자비는 무조건적인 희생이 아닙니다. 나를 먼저 돌보는 데서 시작됩니다. 자신의 등불이 꺼지면 타인을 비출 수 없습니다. 나를 지키는 것이 이기심이 아니라 수행입니다. 건강한 경계가 건강한 관계를 만듭니다. 이 네 가지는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름을 인정하면 바꾸려는 집착이 사라지고, 집착이 사라지면 무심으로 경계를 세울 수 있으며, 그 경계 안에서 나를 먼저 돌보는 자비를 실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비로부터 진정한 평화가 찾아옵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불가능한 것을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모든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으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모든 사람을 사랑하라고 강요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있는 그대로를 보고 집착 없이 대하며 나를 먼저 돌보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가능한 길이고 현실적인 길이며 평화로 가는 길입니다. 안 맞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잘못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연스러운 현실입니다. 모든 사람과 맞을 수는 없습니다. 모든 인연이 좋은 인연일 수는 없습니다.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성숙입니다. 그리고 그 인정 위에서 지혜롭게 대처하는 것이 수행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평화를 드렸다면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오늘 가장 마음에 와닿은 구절을 나눠주세요. 또는 여러분이 관계 속에서 느끼는 번뇌를 나눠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한 줄이 또 다른 분께 위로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함께 이 길을 걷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을 위해 짧은 축원을 올립니다. 오늘 이 가르침을 듣는 모든 분들께 관계의 번뇌에서 벗어나 평온을 얻으시길 기원합니다. 바꾸려는 집착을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지혜를 얻으시길 기원합니다. 나를 먼저 소중히 여기고 건강한 경계 안에서 자비를 실천하시길 기원합니다. 안 맞는 사람 때문에 마음 상하지 않으시길, 불필요한 관계로 지치지 않으시길 기원합니다. 모든 인연이 평화롭고 모든 만남이 축복이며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고요가 찾아오시길 기원합니다. 집착 없는 자유와 번뇌 없는 평화가 늘 함께하시길 기원합니다. 나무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